빡입니다. 오늘 배울 동작 역시 가슴 운동 동작인데 이 가슴 근육도 되고요. 약간 어깨 개입도 살짝 있는 운동이에요. 이 푸쉬업은 가슴 동작 중에서도 감히 베스트 3 안에 드는 기본적인 푸쉬업 동작이라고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리는데, 자, 초보자분들은 따라하지 마시고요. 어느 정도 푸쉬업 동작에 자신 있거나 조금 더 고강도로 트레이닝을 하고 싶으신 분들에 한해서 운동을 해줄 수 있게 해주세요. 자, 기본적으로 크로스 푸쉬업, 말 그대로 팔을 자, 크로스 만들어주세요. 이 상태에서 팔꿈치 똑같이 일자로 만들고 그대로 숙여주고 그대로 펴주고, 자, 이 상태에서 숙여주고 쭉, 숙여주고 쭉, 자, 숙여주고 쭉. 팔을 안쪽에 넣고 해주기 때문에 강도가 굉장히 세요. 미스터 빡이니까 가능한 거 알죠? <laughs> 자, 아니고, 자, 이런 식으로 해주면서 약간 팔꿈치를 모으면서 가슴 수축을 유도할 수 있게 해주시고요. 한 번 할 때 마찬가지 12개에서 한 15개 정도로 해주고 휴식시간 30초에서 60초 정도만 통제를 해주시고 세트는 4에서 5세트. 자, 오늘도 재미어트 가족 여러분 재미어트 하세요.